힘을 줘서 얘가 휘어도 안 되고 그냥 힘 뺀 상태에서 모류 방향 잡고 그대로 자석. 자, 이렇게 뜨면 어떻게 돼요? 여기 공간이 뜨면 사선이 되는 거고, 얘가 뜰 리는 없는데 얘가 뜰 거야 아마 보통에. 근데 반드시 자석이에요. 그렇다고 힘을 주면 안 되고 그냥 자연스럽게 해서 모발을 잡고 그대로 쭉 끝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끝까지 내려와서 커트하고자 하는 거 잡고, 자, 이렇게 치려면 힘들죠? 그러면 이대로 앞으로 당기면 단차가 생기는 거야. 자, 앞으로 당기면은 단차가 생겨요. 이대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당겼다 하면 각도가, 두상은 곡면이기 때문에 각각의 각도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대로 잡아서 0도 각도, 모류 흐르는 방향, 빗 걸고 커트. 우리 배운 대로 그대로 잡아서 여기서 치는 거예요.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자, 눌러서 자르고 당기고, 다시 눌러서 들어가서 자르고 당기고요.
음.
다시 빗질 섹션 떠서 모발 빗질해서 쭉 왔어요. 그리고 걸고 그대로. 자, 이렇게 하려면 내가 자세가 힘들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살짝 들어서 내가 보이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라 했더니 이렇게 잡아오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잡아오면 어떻게 돼요?
각도가
다 또 틀어지는 거야. 층이 생겨버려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내가 지금 자르기가 너무 머리가 길어서 하기가 힘들다라고 한다면 이 상태에서 수직으로만 살짝 올려서 내가 칠 수 있게. 그래서 자, 밀고 누르고 누르고 자르고 당기고 제자리, 다시 들어가서 누르면서 들어가서 자르고 당기기. 누름과 당기기의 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내려놓고 엄지 빼고 잡아서 빗질해서 또 섹션 떠서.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당겨서 커트를 친다.
삐뚤어요.
이렇게 되면 이런 것도 있어요. 사이드 베이스라고 해요. 옆집 가서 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머리가 길어지고 어떤 머리가 짧아져요? 얘는 짧아지고 오른쪽 머리는 길어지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하지만 우리 커트에서는 있어요, 없어요? 무조건 모류 방향 흐르는 on base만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쭈그리고 앉아서 하려면 힘들겠죠? 의자에 앉아서 하시되, 의자에 앉아서 해보니까 길면 안 되겠어. 잘라서 그대로 놓고 걸고 커트 치기. 살짝 올려서 이렇게 쳐도 돼요. 자, 누르면서 눌러서 들어가서 커트 치고, 다시 당기고, 다시 들어가서 입 최대한 벌려서 커트 치고 당기고. 이해 가셔요? 다시 갑니다. 쭉 자석이야, 자석. 뭐라고요?
자석.
자석. 제발 이렇게 뜨지 마요. 특히 이사도라 스파니엘 하면서 이렇게 떠가지고 단차가 없어져. 이렇게 갑니다, 무조건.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있어.
올바른 거예요? 무조건 이거예요. 안 그럴 것 같지? 이따가 보면 이렇게 하는 사람 분명히 있어요. 제가 한 번씩 그래요. 제가 맨날 손 안 펴, 손 안 펴! 맨날 이러거든요. 자, 요대로 걸고 다시 치기 힘들면 어떻게 하라 했어요? 수직으로만 올려서 자, 누르고 들어가서 슬라이딩 당기기, 다시 아 자르고 당기기, 다시 잡고 둘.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거 합니다.